최상무 파일럿이고 성함이 김잔디.
김잔디요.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패러글라이딩에 첫 도전하러 갑니다. 우, 설레! 쫄보지만 도전 한번 해볼게요. 출발! 설레는구만.
아, 놀러 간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와, 단양 간다.
네네. 떡갈비요.
다들 밥 안 먹었겠네요?
나 안 먹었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30km로 서행
브이로그는 중간부터 킬 거예요?
지금 켰어요.
운전하세요.
에?
여기 있어요.
카메라 오네. <laughs> 진짜요? 아, 뭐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이 친구 리액션이 굉장히 좋아요.
나 진짜 킨줄 몰랐는데요?
갑자기 존댓말. <laughs> 진짜 킨지 몰랐는데요?
하다가 조용해졌는데 지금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아, 왜냐면 못 보내요. 진짜 못 나가요.
아, 여기 스티커 붙여드릴게요.
안 돼요, 그거는.
<laughs> 아, 자기 얼굴은 꼭 나와야 돼?
나오긴 나와야 돼요.
아, 진짜.
완전 관종이 아닌가요?
아, 진짜. 아, 이분 감당하기 힘드네.
와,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로. 저 진짜 엄청 잘 찍고 있어요, 지금. 진짜. 우와! 아보카도예요?
응.
대박. 우와.
완전 냄새 맡았다, 맡았다.
응.
직접 싼 샌드위치 맛이 어때요?
내가 한 건 다 맛있어요.
참치가 들어갔어요? 참치랑 아보카도?
그때 이마트 트레이더스 산 거 빵, 그거랑 참치 그때 샐러드 샀잖아.
응, 그니까, 예. 응.
샐러드 같은 거.
어.
그거 집어넣은 거.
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하늘이 굉장히 예뻐요.
유튜버세요. <laughs> 유튜브.
유튜버 이수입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는 회오리 감자 먹고 싶어요.
전 호두과자요.
호두 과자?
것 같아요.
이거 하나랑 치즈볼?
응.
회오리 핫도그 먹을까 이거 먹을까?
회오리 핫도그?
핫도그? 그래.
아, 예.
잔카.
먹어보자, 치즈볼.
저희 사진 한번 찍어요.
어? 치즈볼 먹어봐자.
잘 먹겠습니다.
아, 치즈가 체다 치즈가 아닌가 봐. 맛있어.
음.
와, 저 위에도 다 내려온다.
와.
와, 진짜 많이 한다. 그리고 와, 저기 봐.
오로라 뭐야, 오로라. 오로라 공주. 와, 나는 사람들 많다. 나도 저 중에 한 명이 되겠지?
와.
재밌어요! 재밌어요!
진짜. 와. 이런 길을 올라가야 합니다.
이런 길을 올라가고 있어요.
엄청납니다. 뒤에 멀미 안 해요?
자동 바이브레이션.
조금 무서워지고 있어요. 패러글라이딩보다 지금이 좀 더 무서운 것 같아.
높아.
너무 높아. 나 못할 것 같아. 아니 진짜 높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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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너무 높다. 아니 생각보다 진짜 많이 높아 나. 어떡해? 언니 가능해요?
어? 나 지금 안 보고 있잖아. 나 지금 운전에만 집중하고 있어.
아 이게 내가 진짜 생각했던 거보다.
자, 천천히요.
말 더듬기 시작했어 이제.
아니, 길 찾기가 너무 어렵네.
도착했습니다.
카드를 받으십시오.
이쪽으로 오세요.
나도 이따 갈래.
명부 작성 중. 잔댕이다캠.
잔디다캠이라고. 아, 나 진짜. 우와.
우와, 대박.
대박이다. 여기가 그 유명한 카페산이라는 곳이에요. 우와.
아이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질 거. <laughs>
머리가.
언니 뒤돌면 안 돼요. 뒤돌면 안 돼요, 언니. <laughs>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네, 이곳은 패러글라이딩을 할 수 있는 단양입니다, 여러분.
네. 단양인가요?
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오시길 바랄게요.
단양에 뭐가 유명해요?
단양의 패러글라이딩도 유명하고요.
네.
쏘가리 매운탕이랑 단양 떡갈비가 유명해요.
쏘가리 매운탕이랑 <laughs> 떡갈비. <laughs> 저희 그렇게 먹는 건가요, 오늘?
네, 쏘가리를 먹겠어요? 떡갈비를 먹겠어요?
<laughs> 쏘가리, 떡갈비 둘 다요.
좋아요. Let's go!
여기 최상급 파일럿이고요. 성함이 김잔디.
김잔디요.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자, 카메라 잡아주시고요. 갈 겁니다. 무거워요. 삼성 토잉, 삼성 토잉. 걸어가 볼게요. 잠깐 섰어요. 이제 달릴 거예요. Thank you. 그죠? 바람 좋으면 이렇게 금방 됩니다. 뭐 얼마 달리진 않은데, 그죠?
우와, 너무 순식간이에요.
<laughs> 그렇죠. <laughs> 아, 네, 무릎을 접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 엉덩이 속 뒤로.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서 제가 먼저 편해졌죠? 다시 내리게 편안하게. 오케이. 놀이기구 좋아해요? 좋아요. 무서워하면서 좋아하는구나. 알겠습니다.
가봤어요? 네. 자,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면 뒤로 좀만 뒤로 뒤로 뒤로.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축하드려요. 자, 파이팅. 오케이.
언니 괜찮은 거 맞아요?
그러세요? 좀 걸어가게 차 먼저 보냈어요.
아, 네.
뒤에 차가 또 와서.
그만 찍어. 그만 찍어. 나 산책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괜찮으신가요? 지금 잔디 언니가 패러글라이딩을 열심히 잘 타고 지금 내렸어요, 도중에. 여기 진짜 예쁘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와, 완전 멀리 봐봐요, 여기 옆에 좀. 어때요? 어때요?
안 보여요, 안 보여. <laughs>
예쁘죠? 아름답죠? <laughs> 와. 언니 옆에 이렇게 지나가봐요.
덕분에 나도 운동하네.
지금 패러글라이딩을 타기 전과 후가 급격히 <laughs> 달라진 잔디 언니의 모습을 <laughs> 보고 계십니다.
괜찮아요. 즐거웠어요.
언니가 중간에 패러글라이딩을 다 타고 이제 올라가는 길에 <laughs> 도중에 내려서 <laughs>
나이키인데? 토했어요.
<laughs> 나 지금 그 말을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할까 말까.
아니, 토는 안 했어요.
네. 근데 거의 했어요.
토할 뻔했어요.
저 언니 컨디션이 급격히 안 좋아졌습니다. 언니 지금 빨리 뭘 먹어야 돼요, 진짜.
쏘가리 매운탕을 먹으러 왔어요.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와, 반찬도 많고. 먹을 걸 보니까 좀 살아나는 것 같네.
도리뱅뱅.
마늘 떡갈비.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진짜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사장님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그거 싸서 야채랑 같이 싸서 식으면 잘 떨어져요.
떡갈비.
네.
이거 완전 맥주 안주인데?
뭔가 양념치킨 같기도 하고. 와, 냉동 그 맛이랑 비교할 수가 없는데? 냉동 떡갈비랑?
매운탕도 괜찮은데?
밑잔.
그냥 먹을게.
얼굴 나오게 해드려요?
아니요.
저 만져봐요.
이 정도 저 관종 아니야?
출발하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계속. 이러고 있어.
좀 올라가면 빨리 여기 다 하고 전자기고 갑자기
진짜 웃기다. 진짜 어린이 같다, 어린이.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그냥 전희수.
네, 다 먹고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아쉽다, 재밌었다.
<laughs> 재밌었어요, 언니? 자, 노래를 틀고. 네.
괜찮은 척 웃으면
와, 텐트 쳤다.